아시겠어요? 아직도 모르시는 분 계시는데 나 째려보는데 지금. 국민학교 나오신 분들 아시겠어요, 확실히? 예, 그러니까 이게 구청장이라는 게 안 맞아요. 원래 우리가 그 행정 책임자를 부르는 말로 구청장이라는 게 안 맞다고. 그 룰대로 하면은 구장이라고 하든지 구수라고 해야 돼요. 근데 구수는 윤석열이가 해버려가지고 할 수가 없고, 구장이라고 하려고 그랬더니 구장은 옛날 이장이 구장이야. 그러니까 구장이라고 하면 싫은 거예요, 이 사람들이. 구청장이 되면은 그거를 청장님이라고 부르거든요. 그러면 지가 국세청장이나 경찰청장 같거든. 아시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그래서 실제로 이명박 때, 이명박 중기 이후에 우리가 지방자치 선거에서 대거 이겨가지고 서울시내 구청장을 두 개인가 세 개 빼고 다 민주당에 당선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민주당 구청장 당선자들이 모여가지고 이 구청장이라는 호칭에 문제가 있다. 안 맞다 이게. 그래서 구장이라고 하자고 제안을 했어요, 실제로. 제안을 하니까 다른 모든 구청장들이 너 미쳤어?